한라산아래첫마을, 제가 그 마을의 막내입니다. 한라산아래첫마을 영농조합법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직장생활을 하다가 갈등이 생기고 좀 투닥투닥거리면 어떻게 하세요? 저희 식당에 있는 분들은 투닥투닥거리잖아요. 집에 가버려요, 그냥. 걸어서 5분이거든요. 공장불을 딱 끄고 나오면 밤하늘에 별들이 쫙 쏟아져요. 정말 낭만적이지 않아요? 겁나 무서워요. 공동체가 어떻게 행복을 나누는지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주에서 왔고요. 제주에서도 해발 500m, 그리고 가구 수는 21가구인 한라산아래첫마을 광평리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마을의 최연소 막내가 아니라요, 최고령 막내입니다. 한라산아래첫마을 영농조합법인 총무이사 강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꼭 10년 전에 2013년도에 이제 마을 형님들이랑 모여서 술 한잔을 하게 됐어요. 추석날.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70, 80대가 되시고 저희들은 다 도시에 나가서 살고 이러다 보니까 마을의 명절이 없어지고 이러다가 마을이 사라질 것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저희들의 이야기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에 이 소멸되어져 가는 마을을 어떻게든 소생시켜 보자라고 하는 마음들을 모아서 한라산아래첫마을 영농조합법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소멸되어지는 마을을 소생시켜 보자라고 하는 이 한라산아래첫마을 영농조합법인을 만들어서 마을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자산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마을에. 마을 목장이 있었고 마을 땅이 있었는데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유는 속값파동이랑 농가부채 연쇄부도로 인해서 다 처분한 상태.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엇을 할까 고민할 수밖에 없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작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노인회장님이 본인이 갖고 있는 땅을 10년 무상으로 내주셔서 거기에 식당과 판매점을 만들었고요. 마을에서 저온저장고가 조그맣게 있었는데 그 옆에 공터가 좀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메밀 가공 공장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업을 시작한 지 벌써 7년이 지났고요. 모든 마을 사람들의 노력의 결과로 지금은 사라져가는 마을이 이제 조금은 성장해 보려고 기지개를 좀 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특히 도시에서 살아가다 보면 이웃집에 누가 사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10년, 20년 전만 하더라도 옆집에 아이도 맡기기도 하고 이게 익숙한 생활에 저희는 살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서로 함께 모이고 서로의 이익을 좀 분배하는 생활이 되게 어렵게 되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한라산아래첫마을의 이야기 속에서 공동체가 어떻게 행복을 나누는지, 그 이익을 어떻게 나누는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처음 시작은 마을 사람들이 메밀 농사를 짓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 메밀 농사는요, 돈이 좀 안 돼요. 봄 메밀을 할 거면 보리 농사 짓는 게 소득이 되고요. 가을 메밀을 할 거면 콩 농사를 짓는 게 소득이 됩니다. 이유는 메밀은 바람에 약하고 온도와 습도에 민감해서 일정한 수확량을 계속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소득 보장이 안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메밀을 선택한 이유는 해발 500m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농사 지을 게 별로 없어요. 뭐 콩, 뭐 이런 거를 하더라도 이거를 사업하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메밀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메밀 농사를 짓기 시작을 하고 처음 시작한 건 아까 작은 터에 가공 공장을 지었어요. 저 혼자 2년 동안 그 가공 공장을 운영을 하는데요. 어떤 날은 밤 12시가 넘을 정도로 이제 혼자 공장을 돌려요. 그래서 이제 공장불을 딱 끄고 나오면 밤 해발 500이잖아요. 마을 근처긴 하지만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딱 나오면 밤하늘에 별들이 쫙 쏟아져요. 정말 낭만적이지 않아요? 예, 겁나 무서워요. 정말 무섭습니다. 주변이 캄캄해요. 아무것도 없어. 그렇게 이제 공장을 돌리고도 문제는 제품 판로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오픈마켓에 가보면 국내산 메밀 제품들 많잖아요. 이미 다 이제 전시되어져 있고, 그러면 다음 찾아간 곳이 식자재 대형마트를 찾아가면 중국산 메밀이 반가격도 안 되는데 쫙 있고, 이렇게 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판로를 찾을까 하면서 2년 동안 메밀쌀, 메밀 가루를 들고요, 부산, 대구, 서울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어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저렇게 설명해도 막혀 있다가 대도시, 특히 서울에서 이 100%로 메밀 100%를 갖고 소바집 하는 사장님들과 냉면집 하는 사장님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 제품을 써보고는 주문을 놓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색깔의 메밀쌀을 봐본 적이 없다. 이런 찰기와 이런 향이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뿌듯하면서도 정말 감사하고 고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메밀을 납품하기 시작을 했고, 지금은 그 작은 공장의 공장 가동률이 95%를 넘었고요. 지금은 제2 가공 공장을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에 새로운 식구 2명이 더 늘어서요, 같이 일을 하고 있고, 밤늦게 나와도 이제는 쏟아지는 별빛을 보면서 낭만이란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라산 아래 첫마을이 유명해진 것은 제주 메밀 식당 덕분이에요. 저희 마을 사람들은 식당을 해본 경험이 하나도 없어요. 전부 농사꾼이거든요. 그래서 식당을 여니까 마을 주민들이 와서 같이 운영을 하는데, 아침 6시부터 식재료 준비를 해요. 그리고 다 끝나고 정리하고 퇴근을 하려면 9시가 되더라고요. 밤 9시. 꾸준하게 단골 손님도 생겼지만 음식 그릇, 판매한 음식 그릇 수보다 잡은 파리 수가 더 많을 정도로 식당이 되어져 있었어요. 지금은 주방에서 일하는 우리 경일이 형님은 나이 60의 첫 직장이 저희 식당이세요. 네, 이렇게 마을 주민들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좀 이렇게 갈등이 생기고 좀 투닥투닥거리면 어떻게 하세요? 옥상으로 따라와. 그게 아니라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서로 갈등을 해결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 일을 묵묵하게 하면서 좀 냉전 시간을 갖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희 식당에 있는 분들은 투닥투닥 거리잖아요. 집에 가버려요, 그냥. 걸어서 5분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퇴근 끝나고 나면 막걸리 사들고 집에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고 다시 같이 출근을 하고. 이게 마을 공동체인 것 같아요. 어차피 직장을 그만둬도 그 동네고 평생 얼굴을 보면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갈등을 하나하나 줄여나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파리만 잡던 식당을 어떻게 잘 해보자 라고 해서 제주 메밀 냉면 전문 식당으로 완전 전환하기로 하고요. 저희 대표가 아까 저기 우리 제주 메밀 제품을 쓰는 식당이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무조건 찾아가서 몇 개월 동안 배웁니다, 냉면을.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한 2, 3개월 동안 저희 음식으로 만들기 위한 고민을 해요. 거기서 원칙들이 좀 있는데, 국내산 식재료만을 사용할 것, 제주스럽지만 촌스럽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몇 가지 원칙을 정하고 메뉴를 만드는데, 그러다가 나온 게 이제 비비작작면이라고 하는 음식이 나와요. 비비작작이라고 하는 건 제주도 사투리인데요. 미취학 아동들이 큰 하얀 스케치북에 막 낙서하는 거를 제주도 사투리로 비비작작한다, 비비작작 거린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식을 만들었는데 이 비비작작면은 들기름 야채 비빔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양은 제주도 모양과 오름을 형상해 놓은 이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고 나서 이름을 지어야 될 텐데, 그래서 국어사전, 영어사전, 뭐 제주도 사투리까지 막 뒤지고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대표 집에 막내 여동생이 조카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대표가 딱 들어갔는데 스케치북에 진짜 비비작작 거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할아버지가 보고, 야 이놈아, 비비작작 거리지 말고 졸바로 써봐. 이 이야기를 할 때 대표가 쓱 지나가다가 뭐라고요? 비비작작이라고 하는 말을 들은 거죠. 이걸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당에서 회의를 하는데 정말 잘 맞은 거죠. 왜냐하면 들기름이 쭉 있어서 자작자작 거리고, 그리고 야채를 비벼야 되잖아요. 비비작작면 너무 좋다 라고 해서 나온 게 비비작작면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방송인 뭐 김나영 씨나 구본승 씨나 여러 연예인 분들이 SNS에 올려주시고, 먹방 유튜버들이 저희 비비작작면을 소재로 써주시면서, 그런 덕분에 지금은 이제 제주 민속촌에 저희 직영점을 내서 다시 운영하는 상황까지 좀 되었어요. 이 모든 식당이 자리 잡기까지는 한 4년 6개월 정도 좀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한라산아래첫마을에 또 다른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 그거는 제주 메밀의 경쟁력을 높이는 겁니다. 제주 메밀이요, 국내산 메밀 생산량의 35%에서 45%를 생산하는 국내 최대 생산지예요. 그런데 이 제주 메밀들이 타 지역으로 가서 가공 판매되어서 다른 이름을 붙여서 메밀이 판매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주 메밀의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작년에 제주 메밀 협의회라고 하는 걸 만들었고요. 거기에 제가 사무국장도 맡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제주 메밀 협의회에서 처음 협약한 건 제주 메밀은 무농약으로 생산하자. 그리고 서부농업기술센터 원종장과 함께 외래 종자를 격리시키고 국내 종자를 보존하는 사업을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주 메밀의 문화, 그리고 교육, 체험, 이 모든 것을 체계화하기 위해서 제주 메밀 문화원이라고 하는 곳을 설립했어요. 이 메밀 문화원은 제주 표선민속촌 지점과 같이 운영을 좀 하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이 제주 메밀의 새로운 경제 동력이 되어서 일정 정도 농촌과 제주를 살리는 새로운 경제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과제에 도전하고 있고요. 이런 도전 과제를 꿈꿀 수 있는 것은 1차 산업, 2차, 3차 산업을 연계한 농촌 복합 산업 정책이 있어서 가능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농촌이 농촌다워지고 농촌에서 새로운 경제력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소비한 사람들이 다시 농촌을 찾아오는 것, 이게 농촌 융복합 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농촌 융복합 사업을 하는 저희는 지금은 하루에 한 400명 정도가 찾아오시고요. 1년에 10만 명이 넘는 분들이 이제 찾아오는 곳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처음으로 메밀축제를 했었던 우리 동네예요. 그냥 올레길에서 그냥 축제를 합니다. 이틀에 걸쳐 한 1000명 정도가 왔다 갔는데요. 설촌 이래 최대 인파가 가장 높고 가장 작은 마을에 찾아온 거예요. 어우, 삼촌들 춤추고 난리 났죠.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은 그날 너무 좋아가지고요. 축제가 끝나고 강 대표랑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예, 강 대표가 제 형이거든요. <laughs> 성인이 돼서 형제끼리 찍은 유일한 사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이때 저희가 메밀축제 보면서 가능성을 처음으로 확인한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눈시울이 붉어질 때 민망해서 착각 찍은 건데, 이때 다짐한 게 이 높고 작은 마을에 찾아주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자는 마음을 갖기로 마음을 먹어요. 그래서 이제 소멸되어가는 저희 고향을 살리기 위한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한라산아래첫마을은 저희 제품과 음식을 드시는 모든 소비자분들이 그 제품과 그 음식의 고향이 한라산 아래 첫마을 광평리야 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광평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잠시 멈춤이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경제 공간이 열리고 새로운 생활 공간이 생겨야 아까 얘기한 최고령 막내를 <laughs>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마을도 최연소 이장이 좀 나오고 하는 마을이 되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공동체가 이익을 나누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공적 자본을 만들어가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적 자본이야 과정이 어찌됐든 결과가 개인이 만족을 하면 성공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공적 자본은 공적 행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도 웃음이 있는 과정이 되어야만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돈을 버는 사업이지만 그 돈은 공동체를 행복하게 하고 모두를 웃게 만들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더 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출발이 되어지고 그 출발들이 선순환 구조가 되어서 하나의 마을을 더 행복하게, 더 웃을 수 있는 마을로 지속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한라산아래첫마을은 이제 소멸의 과정에서 소생의 과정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절박한 심정으로 시작은 했지만 그 과정에서 행복한 이유는 찾아주는 모든 분들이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한라산아래첫마을 사람들, 앞으로 웃으면서 행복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웃는 따뜻한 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